명절 덕담과 함께 자신이 만든 양초를 고마운 사람에게 전하기도 한다네요.
분위기에 따라서 본인의 취향대로 선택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요즘은 많이 하시죠. 선물용으로 오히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수제 양초는 초보자들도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또 건강관리에 관심이 높은 요즘 건강검진권도 많이 하는 설 선물이고요. 마지막으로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소개해준다는 주부.
안녕하세요. 설 선물로 추천할 만한 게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이번 설 선물로 벌써 준비해놨다는 상자를 갖고 나오는데요. 의문의 상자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 것은 다름 아닌 초콜릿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달콤한 초콜릿은 보통 사랑하는 연인에게 많이 하는 선물. 명절 선물로는 조금 생소한데요.
그렇죠. 발렌타인데이 때 하잖아요.
설 선물로 좋을 것 같아요.
명절에 받는 초콜릿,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콜릿을 명절 선물로 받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글쎄요, 뭐 좀 나이 좀 먹었다는 사람들은 옛날에 젊었을 때 추억?
저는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온 가족이 초콜릿을 좋아해서 되게 실용적인 명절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네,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요.
초콜릿이 명절 선물로 딱 어울리는 이유가 또 있다는데요. 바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하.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유산소 운동 전에 먹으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며 식욕을 억제해준다고요.
그래요?
아, 유산소 운동하기 전에.
또한 공부하는 아이들에게도 좋은 간식인데요. 다크 초콜릿의 플라바놀 성분이 기억력 향상과 두뇌 회전을 돕는답니다. 무엇보다 설 선물로 초콜릿이 좋은 것은 받는 사람의 기분을 설레게 해준다는 건데요.
언제 받아도 좋죠.
초콜릿은 사랑을 상징하기 때문이죠.
발렌타인데이도 좀 가까워졌고 설도 좀 가까워졌고 요즘에 너무 신경을 안 쓴 것 같아가지고 선물도 좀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서 사가지고 왔습니다.
한 3개월 정도는 갈 거예요.
실제로 초콜릿을 먹으면 엔돌핀이 자극돼 행복한 기분을 느끼게 해준다는데요.
아, 예쁘다.
핑크색 이쁘네요.
그러니 온 가족이 함께 즐기면 더욱 좋겠죠?
<laughs> 반응 좋아요.
다크 초콜릿은 맛만 좋은 게 아니라 심혈관 질환 예방 및 노화를 늦추는 데도 효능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군사들에게 초콜릿을 먹였더니 하루 종일 행군을 해도 지치지가 않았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초콜릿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들이 생리활성 효과를 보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차례 음식 준비며 체력 소모가 많은 설날. 달콤 쌉쌀한 다크 초콜릿을 먹으면 에너지 충전이 되겠네요. 더불어 기분 전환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겠죠?
이런 다양한 효능 때문에 설을 앞둔 요즘 초콜릿을 찾는 사람이 많아졌답니다.
꽤 있네요, 사람들이.
초콜릿이 아무래도 건강에 좋다는 그런 효능이 많이 알려지면서 가족들을 위한 선물로도 많이 찾아주고 계세요.
특히 올해에는 발렌타인데이와 설이 함께 찾아와 더욱 인기라는데요. 연인은 물론 가족을 위한 선물로 모두 좋기 때문이죠.
작년 추석에 조카들 먹으라고 초콜릿 사갔었는데 부모님이 더 좋아하셔서 사러 왔어요.
やっぱり甘いものが好きですし、チョコレートは元気が出ますよね。
Chocolate means love. <laughs> And if you give someone chocolate, it means you love them. I love chocolate.